조심히.
왜, 왜?
됐어.
다쳤나?
다친 거야.
내 차하고 틀려서 소리가 솟구타네. 수고.
어. 다녀오세요. 찬찬히 다녀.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. 맛있는 거. 부모님이 이제 해외여행을 가시면서 어, 경주 시골집에 지금 딸아이와 일주일 생활을 하게 됐어요. 어, 저희가 해야 될 주된 일은 우리 아기 고양이, 그리고 엄마 고양이 밥 챙겨주기, 그 다음에 우리 욜루. 욜루야. <laughs> 아이고, 욜루 산책시키고 밥도 챙겨줘야 되고 똥도 치워야 되고 이게 일이네요. 새끼 고양이들은 밖에 지금 한 다섯 마리 정도 있거든요. 근데 사람한테 곁을 안, 안 주고 도망 다녀요. 자, 이렇게 고양이 밥을 좀 챙겨줘야 되고.
아빠,
어? 조이는 고양이 잘 보고 있어?
나 강아지 어떻게 있나 나 보고 있자.
응. 응. 멍멍이들은 맛있는 거 주면은 금방 친해져.
이거 줄까?
그거 고양이 밥인데 좀만 줄까? 좀만 주자. 소리 지르지 말고 천천히 가서 주면 돼. 롤루야 안녕. 우리 예린이가 밥 주러 온 거야. 자, 자, 아이 착하다. 오, 오 착하다. 그래 그래. <laughs> 저기 딸 밥그릇 있거든. 천천히 와봐. 안 무서워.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 딸. 이렇게 와서 쓰다듬어 봐. 여기 아빠 옆에 앉아. 천천히. 괜찮아. 어, 괜찮아. 아이, 이쁘다. 욜루가 친해지고 싶대요.
유유야, 나 안 물 거야?
어. 욜루야, 예린이 안 물 거야? 네, 안 물어요. 친해지고 싶어요.
얘 또?
어. 여기 와서 쓰다듬어 봐. 응. 괜찮아. 가만.
무서운 짓, 무서운 표정 하지 마.
<laughs> 아하, 장난스러운 표정이야. 아, 예린이가 준 거 좀 맛있게 먹는다.
귀엽다. 나랑 진짜 친해지고 싶나 봐.
어, 욜루가 예린이랑 친해지고 싶은가 본데.
요요야, 나랑 진짜 친해지고 싶은 거 맞지?
네.
이렇게 했다.
네. 어, 아빠 옆에 앉아있어. 여기. 응.
응?
응. 가만히 있어. 딸 괜찮아. 응. 냄,
만져보라고 하는 거야, 나한테?
어, 냄새 맡고 엉덩이 살짝 만져봐. 여기. 아, 이쁘다. <laughs> 아, 이쁘다. 어, 냄새 맡는 거야? 어.
우와!
부드럽지?
착하다!
어, 착하다. 어, 괜찮아. 율루가 냄새 맡아보는 거야. 원래 개들은 사람을 냄새 맡으면서 친해져.
아닌데.
신기하지?
요요야, 멘트 더 맡아봐도 돼.
<laughs> 냄새 더 맡아봐도 된대, 율루야.
맡아봐.
응.
이게 좀.
응. 그래, 밥 챙겨주면은 율루가 진짜 좋아할 거야. 밥 주는 사람이구나, 좋은 사람이구나, 이렇게 생각해.
나 이거 여기다가 줄게.
어, 이리 와봐.
밥 먹고 싶대?
조금 있다가 먹는데. 아, 좋아서 누운 거야. 아, 행복해요. 아, 이쁘다.
<laughs> 불밭에도 뛰었다 나왔다.
<laughs> 어.
포인트장이.
쫀쫀아, 우리 딸이야. 너 우리 딸한테 잘못하면 아주 그냥 밥상에 오를 줄 알아. 어? 알았어?
멘트 맡아볼래?
응. 그래. 냄새 맡아봐, 우리 딸 냄새. 그리고 친해지렴. <laughs> 율루야, 우리 딸을 지켜주렴.
<laughs> 요요가 나 좋아했대.
응.
나도 나 좋아.
응.
귀여워.
귀여워?
응, 쫀쫀이 같아 뭔가.
쫀쫀이.
응.
쫀쫀이라고 우리 율루의 딸이 하나 또 있어요. 쫀쫀이는 다른 집에 맡겨놓았대요.
<laughs> 아, 아빠 코에 침 붙였다.
<laughs> 어, 개들은 원래 이렇게 좋으면 막 핥아.
쫀쫀이가 나.
고양이가 자기 몸 핥는 거 봤지? 개들은 막 남 막 핥아. 좋아서 그래, 좋아서.
<laughs>
아이, 좋아서 그런 거야. 아이, 이쁘다 해주면 돼.
꼬이, 야, 당겨봐야, 꼬이야.
응, 괜찮아, 괜찮아.
아니야, 너 말고 꼬이가 자꾸. 미안해.
<laughs> 좋아서 그래. 쓰다듬어줘. 아이, 이쁘다 해주면 돼. 이제 다 친해졌다. 하나도 안 무섭지?
이제 두 명.
응, 딸 뛰어다니지 말고 근데 천천히 다녀. 막 뛰어다니면 개들이 놀자고 그러고 막 따라가서 막 장난치는 줄 알고 그러니까 천천히 다녀. 알았지? 그렇지.
율루가 냄새 맡는 거야? 응, 괜찮아.
아!
율루 장난치지 마.
깜짝 놀랐다.
어.
갑자기 지게 엄청 물렸어. 그래서 조금
딸 하이파이브. 잘했어. 율루랑도 많이 친해졌다. 들어가서 손 씻자.
놀란 게 아니야. 웃은 거야 사실.
응? 어우, 개털.
놀란 게 아니야. 웃었어.
보더콜리는 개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라서 자, 좀 얘는 엉덩이랑 좀 털고 들어가자.
어. 아빠 여기에 좀 개털 같은 부드러운 털이 있거든.
응, 응, 응.
맞지?
손 씻어.
아우, 개털 만졌으니까 좀 비비면 안 돼.
응. 손 씻고 우리 드럼 좀 치자.
어.
매사는 잘 쉬고 있나? 매사는 아주 그냥 밤새 놀고 들어와서 자나 보다, 야.
아이고.
<laughs> 손 씻으러 가자.